뭐 있는데, 여기?
어? 맞네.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헤헤, 난 옷장.
아, 여기만 안전하네. 우리 죽으면 태어나는 거 여기만 안전하고 나머지는 안 안전하네.
거기도 침대랑 옷장 말고는 안 안전해.
여기도, 잠깐만. 아, 여기도 들어오네? 아, 이 스폰, 아, 잠깐만, 여기 안에 있어가지고. 아이씨.
왜 그러시는 걸까요?
짜증나게 하네.
쓰레.
아니, 나 여기, 이 제작자가 뭐 잘못 만들어놔가지고, 나 여기 빠져가지고 못 나오는데. 밤 되면 죽어야 되겠다.
그래.
아, 와, 진짜 순식간에.
애니메이션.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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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아, 아. 슉. 아씨. 아, 침대 밑에 있었는데 엎드려 있어도 조금만 튀어나와서 죽이네. 아니, 가차가 없다.
응.
가차, 가차.
가차.
Is that true?
빨리 와봐, 빨리 와.
Yes. Okie dokie yo. 정말로. Yes. Okie dokie yo.
빨리 차로 오셈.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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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빨리 차로 오셈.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앞에 타봐봐.
붕. 에? 그냥 저기 가면 되는데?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밤이야, 지금?
몰라. 난 안전하게 낮 되면 출발할게.
지금 낮인데? 어?
너처럼 되기 싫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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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오, 축구 좀 하노.
드리블, 드리블.
으으으으.
어? 어? 뭐야, 이게 갑자기 망치 들고. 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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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씨, 씨, 씨. 이거 망치 들고 있다, 갑자기. 어, 씨, 씨, 씨. 자꾸 순간이동해. 아.
애니메이션 킹.
엥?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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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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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야 돼. 어디 갔지, 또? 어, 됐다, 됐다.
소리 나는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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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된 것 같아. 일로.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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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빨리, 빨리, 빨리. 타자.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네 얼굴 때문에 안 보여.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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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laughs>